김정재 국회의원은 그 무슨 연유인지 모르지만은 포항 지진을 자연재해라 주장했습니다. 그리고 저희들이 범시민대책본부를 십이월 십육일 만들어서 유발지진 집회 서명 한 오천 분 먼저 받아가 우리 집행부가 김정재 의원을 자기 지구당 사무실에서 만났습니다. 그래서 제가 이야기했습니다. 검찰이 조사하면 불리한 진술 안 하면 처벌할 수가 없다. 하지만 국정조사를 하면 불리한 진술이 아니라 허위 진술하면 위증죄로 강하게 일 년 이상 처벌을 받는다. 그러니까 국정조사를 해달라니까 까면 안 된다고 했습니다. 그리고 모든 지진 관련 자료를 있다고 했는데 한 번도 오픈한 적 없습니다. 그리고 저는 그래가 김정재 국회의원이 이천십구 년 구월 오일 저기 포항시 덕업관에서 지진 관련 집회를 할 때 김정재 국회의원이 그 지진 원인을 밝힌다 했을 때 제가 김정재 국회의원 포항 지진 자연재해를 했잖아 세움을 외쳤습니다. 김정재 국회의원 그런 적 없다고 했습니다. 그래서 자연재해라고 주장하는 것은 허위사실 공포가 아니지만 과학적으로 안 밝혀졌기 때문에 자기가 자연재해라고 주장해놓고 그런 사실 없다고 했기 때문에 그것을 검찰에 고발했습니다. 그런데 김정재 국회의원을 불러서 조사하지 않고 서면으로 조사했는데 김정재 국회의원은 자연재해라 한 사실이 있나요? 검찰이 물었을 때 자연재해라 한 사실이 없고 임종백 후보자가 민주당이기 때문에 자기를 음해하는 자다. 그리고 덕업관에서 그런 그 자연재해가 아니고 임종백가 자연재해라 한 적이 있느냐요? 그렇게 질문했을 때 거기는 검찰 조사에 질문하지 않았습니다. 나중에 김정재 백서를 제가 발간할 예정입니다. 그리고 김정재 국회의원이 그 이천십구 년 삼월 이십일 프레스센터에서 촉발 지진을 밝혀서 자기가 한마디 하다가 지진 피해 주민들이 입 닥쳐라, 서도배라 생야단 적했습니다. 그리고 관광차에 탔을 때 우리 차에도 타서 자기가 지진이 일어나고 다음 날부터 정부에 조사단 만들어달라고 했다. 그런 명백한 허위사실인데 제가 고발했는데 자기가 또 조사서에는 이천십칠 년 십일월 십칠일부터 그렇게 구성해달라고 했습니다. 그렇게 했다면 김정재 국회의원이 자연재해를 주장할 필요가 없잖아요. 조사단 구성 한 번도 하지 않았습니다. 그리고 진짜 자기가 조사단 구성해달라고 했을 것 같으면 일 퍼센트라도 지열발전소가 포항지진에 잘못이 있다면 고발하겠다 했는데 그러면 그 산업자원부 통상자원부로부터 받은 자료 시민에게 공개하지 않았습니다. 저는 그것을 산자부 관련 국회의원들한테 사무실에 전달했습니다. 윤영일 의원이 육십삼 차례 지진 났는데 보고도 하지 않았다는 그 자료 보고 자료냐 그러니까 대입이라가 못 준다 하더라고요. 그래갖고 보좌관 바꿔가 제 신분 밝히고 달라이가 다 받았습니다. 그리고 밴드에 그대로 대입이지만은 제가 뭐 잘못되든 어쩔 수 없이 깔았습니다. 김정재는 깔지 않았습니다. 그러니까 김정재는 그때그때마다 허위사실이 아닌 거짓말을 하는 국회의원입니다.